사 다시 십일 번 보면은요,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삼이라고 되어 있고요. k는 영부터 삼까지라고 되어 있어. 이게 모의고사형 문제잖아요. 그죠? 이런 거를, 이런 게 만약에 시험에 나왔을 때 좀 빠르고 신속하게 풀어야지 괜찮은 점수를 받을 수는 있겠죠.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. 이렇게 돼 있고 그림이 이렇게 시작합니다. 어, 어떤 분수함수가 저렇게 생겼는데 그거의 x절편, y절편을 에이비라고 한대. x절편, y절편을 에이비라고 한다니까 여기가 a고 여기 y절편, 여기가 b야. 됐지? 그런 상태로 돼 있고 이게 점근선의 교점인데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있대. a와 아 b와 얘가 이렇게 지나가. 그래서 여기 만나는 이 점을 뭐라고 한다고 했냐면 P라고 한다까지 돼 있어. P. P. 그랬을 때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Q다. 이게 문제 끝이야. 이거를 쭉 읽으면서 해석하시면 되고 그런 상태에서 옳은 걸 고르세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기역. K는 이일 때 P의 좌표 이 오니? 라고 물어봤습니다. 이 기역 해석 못하면 사실 니은 디귿도 해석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가겠습니다. K는 이일 때니까 여기다 이라고 바로 넣어. 그러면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고 동의하신 거 맞죠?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보면은 점근선의 교점은 몇 콤마 몇이에요?
일
일 콤마 삼. 얘는 일 콤마 그대로 읽어야 되겠지, 그치? 맞죠? 일 콤마 삼이에요. 그리고 K값, 어, K값이 양수니까 그 K를 K라고 써도 되는구나. 뭐라고 돼, 뭐라고 돼요? 여기가 일 콤마 삼이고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거야. 동의하시죠? 그런 상태에서 y절편 구해보면은 영 넣으면 일이야, 이거 일. 일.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서 삼을 더한 거니까 일. 그리고 여기는 몇 콤마 몇이라는 걸 알아? 일 콤마 삼이라는 걸 알아. 근데 나 이 점 구하면 P거든? 근데 분수함수는 점 대칭함수면서 선 대칭함수잖아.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이만큼 간 만큼 이만큼 가겠지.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떻다는 거야? 같다는 거야. 모든 분수함수는 점대칭함수예요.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. 여기서 이만큼 간 만큼 여기 찍혀. 여기서 이만큼 간 만큼 이만큼 찍힌다고. 그치? 그래서 얘도 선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요만큼 간 만큼 요만큼 찍힐 거야. 그래서 즉, 이 영 콤마 일과 P라는 점 A, B의 무슨 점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어? 중점이 일 콤마 삼이다 라고만 해석하면 끝나는 거야. 기역을. 이해해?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거니까 니네 둘의 중점 이라고 해석하면 되고, 그래서 중점 구하는 공식 어떻게 돼? 더해서 뭘로 나눈다? 이로 나눈다. 중점 구하는 공식 어떻게 돼? 더해서 이로 나눈다. b 플러스 일을 이로 나눴더니만 누가 나오냐? 일 콤마 삼이 나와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일 콤마 삼이 나오려면 A는 몇이라고 할 수가 있어? 이, B는 몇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? 오. A는 이고 B는 오라는 걸 알게 되었고 여기다 넣으면은 답은 몇 콤마 몇이다? 이 콤마 오예요 라고 해가지고 기역이 참인 걸 확인할 수 있으셔야 하옵니다. 납득은 했습니까? 점대칭 함수라는 그 느낌이 뭐냐면 점근선의 교점 얘에 대해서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말은 이 점을 여기까지 간 만큼 그대로 갔을 때 여기 찍히는 거야. 여기서 이만큼 간 만큼 여기 갔을 때 찍히는 거야. 이만큼 간 만큼 이만큼 가면 찍혀. 탕탕탕탕 다 찍혀가지고 점들이 이동돼가지고 얘랑 얘랑은 대칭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. 되겠죠? 어, 기역 끝. 니은 K, 에이피의 기울기는 항상 일정하다. 에이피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니까 방금 전에 이 기역을 하면서 기역을 하면서 중점을 이용한다 사, 한다는 사실을 본인이 인지했잖아. 그러면 여기서도 중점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미지수가 있는 상태로 식들을 다 전개해 나가면 돼. 해볼게 한번. 무슨 소리냐면은 미지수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x절편, y절편을 구하는 거야. y절편 구하려면 여기다 영 넣지. 그러면 삼 빼기 k라고 적으면 되겠네, 얘는. 그래서 얘는 영, 삼 빼기 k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영 넣은 거야 그냥. 그죠? 그리고 얘가 영 나오려면은 좀 어렵겠지만 여기다 영 넣어야 되겠지. 계산을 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k 플러스 삼 뭐야? 영. 지금 x절편 구하는 중 a. 그러면은 얘를 계산하려면은 x값 구해야 되니까 넘겨. 그러면은 어우, 계산하기 어렵다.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k는 마이너스 삼. 올려. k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. 열로 가. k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엑스. x는 뭐라는 걸 알아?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k 마이너스 삼. 어어, 이거 그냥 계산이야. 내가, 내가 헤매서 그렇지 너네는 나보다 잘할 수 있어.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영을 넣은 다음에 계산한 거야, x값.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 좌표는 마이너스, 이거 마이너스 올리자, 여러분아. 그러면은 삼분의 삼 마이너스 k, 컴마 영 이렇게 쓸 수 있어.
올린 거야. 마이너스 k 플러스 삼. 됐죠? 이제 마지막 무슨 점이 제일 문제야? P점이 문제인데 얘 점근선의 교점이 일 콤마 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얘를 A, B라고 둔 상태에서 둘이 더해서 중점이 일 콤마 삼이다를 이용해서 계산은 복잡하지만 하기만 하면 돼. 알았죠? 그래서 P를 구하기 위해서 중점 구하겠습니다. 더해서 뭘로 나눠? 이로 나눠. 그럼 몇이라고 쓸 수 있어? 이분의 A, 더해서 뭘로 나눠? 이로 나눠. 덧셈 잘 해주세요. 몇이야? 이분의 삼 마이너스 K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야. 얘랑 얘랑 더한 거니까. 근데 그게 몇 콤마 몇이 나와야 되냐면 일 콤마 삼이 나와야 돼. 점근선의 교점. 그러면 A는 몇이라는 걸 알아? 여전히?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맞죠? B라는 점만 잘만, 잘 구하면 되는데 이게 삼 나와야 돼. 삼 나오려면 뭐라고 쓰면 돼? 삼 플러스 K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삼 플러스 K를 여기다 넣잖아? B를? 그러면 케이케이 사라지고 삼 더하기 삼은 육, 이분의 육은 삼. 조금 계산 빨리 했어 이건. 납득해? 갔다 갔다 계산 니네가 알아서 하라고. 그래갖고 A는 이랑 B는 삼 플러스 K라는 걸 알아. 그러니까 얘는 뭐라는 걸 알게 되냐면 이, 삼 플러스 K라는 걸 알게 돼요. 까지는 너네가 다 해야 돼. 기억 때문에 연습했고. 그래서 니은아, 넌 뭐니? 라고 했더니만 니은은 에이피의 기울기를 구해달래. 에이피의 기울기. 그럼 A라는 점이 어떻게 생겼나 하고 봤더니만 A는 여기 있잖아. 삼분의 삼 마이너스 K, 영이라고. 문자가 있지만 할 수 있어야 된다고. 그리고 P야, 넌 누구니? 라고 했더니 너가 구했잖아, 우리가. 기억 때문에 실력이 쌓여졌으니까. 이, 삼 플러스 K야. 기울기는 빼기분의 빼기라고 하면 되잖아. 진행. 여기서 여기 뺄 거야. 삼분의 삼 마이너스 K 빼기 이분의 여기서 여기 빼, 아, 여기서 여기 뺐지? 여기서 여기. 그럼 여기서 여기 빼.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죠. 묶자, 묶어. 묶어, 이렇게. 됐어? 나 이거 뭔가 계산 좀 안 좋다 느낌이 되게. 느낌이 꽂히는 이거 맞아? 맞나 봐. 뭔가 느낌이 되게 싸한데. A좌표 잘 구했니? 이거 내가 잘 구한 거 맞아? 여기다 영 넣고 이거 띵 올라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음, 맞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이것도 맞네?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맞네?
잘한 거 맞죠? 이렇게 될 거야? 이상한데 뭔가 느낌이? 그리고 기울기로 계산을 하면 이번만 계산할게요. 그럼 통분을 하면 삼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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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어려워 진짜. 삼분의 육 빼면은 마이너스 k. 나 이렇게 계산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k를 일로 나눈 거라고 할 수 있고, 안한박박 써. 그럼 안한박박 쓰면 마이너스로 묶은 상태에서 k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삼에다가 삼 플러스 k라고 쓸 수가 있는데 얘가 수학 수학 약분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겠죠. 뭐로 항상 일정합니까? 삼. 근데 문자는 함부로 약분하면 안 되는데 k 값의 범위가 영부터 삼이기 때문에 얘는 죽었다 깨나도 마이너스 삼으로 삼이 될 수는 없잖아. 영이 될 수 없다고. 그래서 약분해도 돼. 약분하고 틱틱하고 삼. 항상 삼을 일정해. k 값에 상관없이. 됐죠? 계산이 복잡한 거지 지금 너네 나보다 잘할 수 있다고. 이해는 하셨죠? 니은도 참이었어요. 디귿 갑니다. 디귿. 디귿도 좀 어렵다. 별표 치지 말고 하드. 음. 죽지 마. 죽지 마. 피비에이큐의 넓이. 피비에이큐의 넓이가 자연수일 때 K값 구하래요. 그러면은 잠깐만 그림을 한 번만 다시 그릴게. 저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 힘들 테니까. 이렇게 돼 있어. 삼, 일, 그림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. 피비에이큐거든요. 그러면 지금 문제의 시나리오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X절, Y절편, X절편, 이게 A고 이게 B라고 되어 있고요. 여기에 띵 간 만큼 띵 간 게 이게 P야. 그리고 주르륵 수선의 발 내렸더니만 이게 Q야. 피비에이큐는 딱 여기 이 사각형의 넓이야. 됐죠? 이 사각형의 넓이가 무슨 수가 되고 싶대? 자연수가 되고 싶대. 자연수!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럼 이 넓이만 문자로 표현하면 되거든? 근데 여러분 잘할 수 있지? A좌표 알고 있잖아. 얘 삼 마이너스 K, B좌표가 삼 마이너스 K, A좌표가 삼분의 삼 마이너스 K. 얘 삼 마이너스 K, 얘 뭐라고? 얘는 삼분의 삼, 까먹었다, 야. <laughs> 아, 나 하기 싫어진다. 삼 마이너스 K, 삼분의 삼 마이너스 K, 삼 마이너스 K, 삼분의 삼 마이너스 K, 삼 마이너스 K고 네가 A고 네가 B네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 상, 이렇게 됐지. 맞지? 돼? 그리고 이거 좌표 몇이야? 이거 불러줘. 몇이야?
A, 아니 이, 삼 플러스
이,
삼 플러스 K.
삼 플러스 K. Thank you. 그럼 이거 이네. 이, 영. 왜냐면 또로록 내렸으니 거니까. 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, 이제? 이거.
그럼 생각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이 사다리꼴에서 너 삼각형이 굿바이 이렇게 시키면 되잖아. 그지? 근데 그걸 좀만 더 약간의 기하학적 의미를 좀 더 부여해서 해봅시다. 얘 점대칭 함수지. 무슨 함수? 점대칭 함수지. 점대칭 함수니까 여러분들 초등학교 좀만 열심히 공부했었으면은 이런 느낌이 올걸? 이, 이거랑 이거랑 같을걸? 이거랑 이거랑 맞꼭지각? 그쵸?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직각, 직각이니까 당연히 여기 세모, 세모 같을 거니까 뭐 에이에스에이 합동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 넓이는 어디다 옮겨 붙일 수 있어? 여기다 옮겨 붙일 수 있겠지? 동의하시는 거 맞죠? 그러니까 이 핑크색 사각형의 넓이는 차라리 큰 사각형에서 이 삼각형 빼는 게 더 빠르겠는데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얘 구해보면은 사각형 넓이에서 넓이에서 어떻게 된, 누구 뺀다고? 빼기 삼각형 조그만 거 뺄 거라고요. 그럼 사각형 넓이 가로의 길이 몇이야? 이고 세로의 길이는 몇이야? 이따만큼 삼, 오, thank you. 그리고 육 빼기 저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, 밑변의 길이 몇입니까? 요거 삼분의 삼 마이너스 케이 곱하기 높이 길이는 몇입니까? 요거 삼 마이너스 케이 요렇게 하면 되겠네. 되지? 정리된 식은요, 육분의 이거 제곱. 아, 선생님 넓이는 육, 육 마이너스 육분의 삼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인데 얘가 넓이거든? 이게 뭐가 되고 싶대? 자연수가 되고 싶어요. 이게 문제 지금 시나리오 끝입니다. 됐어? 저 자연수 되려면 누가 자연수여야 돼? 얘가 자연수여야 돼. K가 자연수이기도 하지만 이따만큼이 자연수여야 되겠지. 육 빼기 일, 육 빼기 이, 육 빼기 삼, 육 빼기 사, 육 빼기 오까지 되겠네. 동의하시죠? 육 빼기 육 되는 순간 영이니까 자연수 아니잖아. 즉 얘가 일일 때라고 생각해봐. 그럼 이게 몇이야? 일이지? 아, 미쳤다. 이게 일일 때라고 생각해봐. 이게 육이지? 그럼 삼 마이너스 케이는 뭐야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. 암산 좀 해줘. 봐, 다시. 육에서 일을 빼야지 오로서 자연수가 될 거 아니야? 그치? <laughs> 그러니까 육에서 일을 빼야지 오로서 자연수가 되면 이게 일이 되려면 이따만큼이 육이어야 되고 육분의 육. 이게 육이었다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. 됐지? 그러면 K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넘어가고 넘어가면은 삼 빼기 플러스 루트 육. 이렇게 쓰면 되겠지. 그냥 삼 풀마 루트 육이라고 생각해도 돼. 납득해? 여기서만 생각해. 이게 잠깐 잊었다고 치더라도 이거는 이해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육에서 이를 빼야지 자연수가 될 거 아니야. 이라고 친다면 이게 십이. 그치? 십이라고 친다면 십이가 되려면 삼 마이너스 케이가 뭐라는 걸 알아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. 그럼 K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삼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갔다고 생각을 하고 맞불에 루트 십이. 이거 벗기는 건 나중에. 또 뭐일 수도 있겠어? 뭐일 수도 있겠어?
삼일 수도 있어야 되니까 삼이 되려면 이게 열여덟이어야 되고 이게 열여덟이라면 이게 삼 마이너스 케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팔이잖아. 동의하신 거 맞죠? 한 번만 더 가봐. 삼 마이너스 케이가 또 뭐일 수도 있어? 사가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사가 되려면 이십사여야 되고요. 얘 플러스 마이너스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? 루트 이십사. 좀만 더 가. 이게 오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그치? 오가 되려면 얘가 몇이어야 돼? 육, 오, 삼십. 삼십이어야 되겠지? 그러면 삼 마이너스 케이가 삼십이 되려면 뭐여야 돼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여기까지 납득해 안 해? 되겠지? 그럼 여기서 나눈 K 값들 드르르르륵 다 나올 거거든? 근데 그 중에서 점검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K의 범위는 문제 나와 있을 거야. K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라고 돼 있던 것 같아. 내 기억으로. 이게 내 기억이 맞나 모르겠네. 맞죠? 영부터 삼까지여야 돼. 그러면 이 K 봐. 삼 빼기 루트 육은 삼 빼기 이 점 띠리딩이니까 영하고 삼 사이에 있어. 근데 삼 더하기 루트 육은 무조건 삼 넘어가. 탈락. 밑에 거. 이거 안 돼. 삼 빼기 루트 십이 하잖아? 삼 빼기 루트 십이는 루트 십이가 삼 점 띠리딩 띵띵 띠리딩이니까 삼에서 삼 점 띠리딩 빼면 음수. 안 돼. 삼 더하기 루트 십이는 삼보다 커서 안 돼. 다 그래. 누구만 돼? 삼 마이너스 루트 육만 살아남는구나. 이렇게 되는 거야. 갖고 답을 내면 끝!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걸 오십 분 안에 생각해서 풀 수 있으면 되는데 이 정도는 문제없이 풀 줄 아는 멋진 학생이 되어야지 수능도 여러분 잘 볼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아주 어? 응?